이번엔 응급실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오늘부터 서울에서 처음으로 이대목동병원이 정기적으로 응급실 문을 닫습니다. 바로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황예린 기자, 그럼 지금 그곳 응급실은 성인 환자를 아예 안 받고 있는 건가요?
네, 두 시간 전부터 여기 이대목동 병원의 응급실은 성인 환자를 아예 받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주 수요일마다 오후 다섯 시부터 다음날 오전 여덟 시 삼십 분까지 응급실 진료를 제한합니다. 소아 응급 환자도 자정까지만 받습니다. 벌써부터 구급대원들 사이에선 이 병원의 셧다운이요, 서울 전체 응급 환자에 영향을 미칠 거란 우려가 나옵니다. 이 응급실은 서울 서남권을 책임지고 있는 권역센터가 있는 곳인데 이곳이 문을 닫으면 환자들이 다른 곳으로 몰리게 된다는 겁니다.
네, 정부가 그래서 그 대책으로 군의관을 투입한다 했잖아요. 그건 어떻게 됐습니까?
네, 정부가 오늘 이곳에 군의관 세 명을 배치했습니다. 그런데도 정상화 되기까지는 쉽지 않을 거란 취지로 답했는데요. 직접 들어보시죠.
어, 저희가 군의관을 투입해서 어, 정상 진료를 어, 하도록 가급적이면 유도하겠으나 그것이 불가한 경우에는 어, 뭐 어쩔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 병원 측의 요구나 이런 것들을 좀 들어보고 어, 좀 강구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응급실 운영을 제한하는 곳 오늘 또 나왔습니까?
네, 일단 어제 저희가 소아응급 상황 자체가 굉장히 크게 비상이라고 전해드렸었는데요. 실제 순천향 천양병원이 소아응급의료센터를 주 삼 회 주간에만 열기로 했습니다. 응급실을 운영하긴 하지만 아이들을 이십사 시간 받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양산 부산대 어린이병원도 이번 주부터 소아응급실의 경우는요, 호흡기 진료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응급실 뺑뺑이가 심해지니까 최근에는 일일구 구급대원들도 직접 병원에 찾아가는 걸 애둘러 권할 정도라고요.
네, 실제 한 구급대원은 JTBC에 갈수록 일일구 구급대원이 병원에 연락을 하면요, 수용을 할 수 없다는 답을 너무 많이 듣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래서 환자들에게 워크인, 그러니까 응급실에 직접 걸어가서 찾아가 치료를 받으라고 애둘러 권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오죽하면 그러겠냐는 건데요. 직접 환자가 병원을 찾았을 때 거부하면 처벌의 위험성 등을 고려해서 진료를 볼 가능성이 있다고 한 겁니다.
네, 다가오는 추석 명절 연휴가 특히 걱정인데 어떻게 예상됩니까?
네, 그래서 정부는 이르면 추석 명절부터 경증 환자의 응급실 본인 부담금을 구십 퍼센트로 올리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환자 본인이 경증 환자인지 중증 환자인지 판단하기가 어려워서요. 의료계 내부에선 벌써부터 혼란스러워질 거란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황예린 기자가 현장에서 전해드렸습니다. JTBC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희는 저녁 여섯 시 오십 분 뉴스룸에서 뵙겠습니다.